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2년 12월 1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규범적 지혜의 선과 악의 경계선에 대해서 반성적으로 고찰하고 있습니다. 인과 응보의 패턴만으로만 인생이 흘러가고 의인이라도 멸망하며 악인이라도 장수할 수 있다라는, 또 의인에게도 얼마든지 악한 행위를 발견할 수 있으니 규범적 지혜가 정의하는 선과 악, 지혜와 무지의 틀에 너무 지나치게 자신을 가둬두는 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가치 판단은 인간의 기준과는 분명하게 다릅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7장 15절부터 22절, 규범적 지혜의 선악 경계선에 대한 반성적 고찰, 지나침에 대한 주의, 지혜의 유익. 23절부터 29절, 하나님의 가치 판단은 인간의 기준과 다르다. 오늘 본문 전도서 7장 15절부터 29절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지혜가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에 있는 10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이 있게 하느니라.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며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가 나를 멀리하였도다. 의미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1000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규범적 지혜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선악의 경계선이 명확하다는 것입니다. 선과 악, 좋은 것과 나쁜 것, 지혜와 무지, 복과 화, 보상과 처벌 사이의 차이가 분명해야 선을 택하고 지혜를 추구해야 할 당위성이 생깁니다. 반성적 지혜는 두 가지 측면에서 문제를 제기합니다. 그 둘 사이의 경계가 정말 그렇게 분명한가? 두 번째, 과연 누구의 시각에서 보고 좋고 나쁨인가? 하나님인가 인간인가? 나에게 좋은 것이 하나님께도 과연 좋은 것인가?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나침의 헛됨. 전도자는 선과 악을 분별하고 의와 불의를 분간하는 것의 중요성을 잘 아는 지혜자입니다. 하지만 너무 지나친 의와 너무 지나친 악의 문제를 직시할 때 참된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지나친 악을 경계하는 것은 적당한 악을 용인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지나친 의의 경계 또한 이례적인 표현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한계와 연약함을 고려할 때 약간의 불의는 관용의 여지가 있지만 지나친 의는 많은 이들을 절망케 할 수가 있습니다. 적당히 악과 타협하면서 적당히 의롭게 살라는 뜻은 아닙니다. 엄연한 악의 위력과 실체를 무시하는 지나친 의의 추구와 극단적 악행은 스스로 자신을 파괴하는 무모한 삶이라는 뜻입니다. 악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말아야 합니다. 단숨에 일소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한계 있는 지혜의 헛됨. 전도자는 지혜의 유익을 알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지혜자가 마을에 있는 10명의 권력자보다 더 능력 있다고 말하며 지혜가 권력보다 훨씬 뛰어남을 밝힙니다. 하지만 동시에 해 아래서는 선을 행하고 죄를 짓지 않을 만큼 완벽한 지혜자를 찾을 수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모든 악을 사전에 예측하고 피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 나를 향한 사람들의 저주나 좋지 못한 말을 너무 오래 마음에 두지 말아야 합니다. 얼마든지 나는 그런 말을 들을 수 있고 나도 남의 허물을 지적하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부족함을 잘 관찰할 때 타인을 향한 실망이나 서운함을 이길 수 있습니다. 나를 가장 잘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의로우신 하나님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지혜 탐구의 한계가 주는 헛됨. 전도자는 인간이 지혜를 아는 일이 얼마나 힘겹고 요원한 일인지 깨달았습니다. 특히 인간의 악에 대해 일정한 패턴이 있는지 보려고 했지만 그 한계를 절감합니다. 그러나 악인이 흥하고 의인이 멸망하는 모순적인 삶이나 온전한 의인을 찾을 수 없는 현실, 일천 여인 중 적합한 사랑의 대상을 찾지 못하는 어그러진 현실은 하나님 탓이 아니라 어리석은 인간이 자초한 결과입니다. 확실한 것은 인간으로서 이 세상에서 지혜를 찾는 자가 드물고 대부분 죄와 우매에 붙잡혀 있다는 점입니다. 여호와 경외하는 마음과 분별력을 가지고 조심하지 않으면 지혜를 찾으려다 우매의 올무에 걸려 죄와 사망의 길로 빠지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을 부여잡고 깊이 고민하시고 생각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